자, 지금부터 9월 생신잔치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가을의 시작과 함께 기분 좋은 바람이 오늘 아침에도 불었고 어저께부터 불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달은 모든 것이 원하는 대로 흘러가는 한 달이 되시길 응원합니다. 자, 9월 생신자분 총 9분, 19분 중에 9분을 모셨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하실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는요, 우리 김군출 아버지 소개합니다. 김군출 아버지 어서 나오세요. 자, 우리 김군출 아버지는 저 위에 있을 때부터 우리 가족으로서 같이 항상 나오시는 말씀은 좋은 말씀만 나오세요. 이 김군출 아버지 하시는 말씀 중에 나쁜 말을 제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우리 백순연 어머니 모실게요. 백순연 어머니, 우리하고 같이 한 시간은 얼마 안 됐지만 점잖고 아주 아름다운 모습으로 조용히 그래도 프로그램에 다 참여하세요. 자, 감사합니다. 아버님, 어머니 축하드립니다. 박수. 자, 그 다음에 우리 서순분 어머니. 야, 서순분 어머니 오늘 곱게 차려입고 나오셨는데요. 생신자 아마 어머님이 90 이제 90을 넘겼어요. 그런데도 저렇게 그냥 각시 같아요. 이게 젊고 이쁘신데. <laughs> 어서 나오세요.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자, 다음은 최정숙 어머니 모십니다. 최정숙 어머니 모십니다. 최정숙 어머니 참 많은 세월을 같이 했어요, 저희하고. 그러다가 건강상 다른 데로 가셨다가 다시 이렇게 왔는데요. 보기만 해도 너무 좋으신 분이고 마음이 항상 한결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최정숙 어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임남옥 어머니 어서 나오세요. 우리 임남옥 어머니. 목소리가 참 매력적이죠, 임남옥 어머니는. 나 어제 많이 아팠어. <laughs> 목소리가 너무 매력적이고 여성스럽고 예쁘십니다. 임남옥 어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우리 박성희 어머니 모십니다. 박성희 어머니 어서 오세요. 제가 알기로는 소순분 어머니하고 박성희 어머니하고 동갑내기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도 진짜 이제는 90은 그냥 먹는 거예요. 90은 그냥 먹는 거니까 자, 젊게 사십시오, 어머니. 축하드립니다, 어머니. 자, 다음은 임희자 어머니 모십니다. 임희자 어머니. 임희자 어머니도 저희하고 같이 한 시간은 얼마 안 됐지만 아주 적극적으로 저희 프로그램과 우리 청솔 어르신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많이 좋아지셨어요. 건강도. 지팡이 들고 오셨거든요, 처음에는. 자, 다음은 우리 유병대 아버님, 유병대 아버님 어서 나오십시오. 유병대 아버지는 청와대에서 오신 분 같아요. 국회 <laughs> 상임위원 같습니다. 아주 멋지십니다. 유병대 아버님은 말이 필요 없어요. 사람은 말로 하는 거 아니래요. 행동으로 하는 거라고 항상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이선자 어머니, 이선자 어머니. 자, 어서 나오십시오. 예쁜 분홍색인지 살색인지 원피스를 입었는데 아직도 아가씨처럼 예쁘기 그지 없습니다. 자, 모두 총 9분을 앞에 모셨는데요. 축하하는 마음으로 진심을 다해서 큰 소리로 생일 축하 노래를 한번 하면서 이 자리를 가져보겠습니다. 자, 다음 순서는요, 이제 생일자 분께 원장님께서 예쁜 꽃 목걸이를 걸어줄 시간이 되겠습니다. 먼저 김군출 아버님께 생일 축하하는 의미에서 예쁜 꽃 목걸이 걸어주시겠습니다. 예, 저기 어르신들이 이제 준비를 꽃 준비를 많이 하셨는데요. 꽃다발은 개인적으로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나오시지 마시고요. 개인적으로. 그 다음에 우리 백순년 어머니, 서순분 어머니, 그 다음에 최정숙 어머니, 임남옥 어머니. 우리 박수 좀 쳐주세요. 박수. 자, 박성희 어머니. 자, 임희자 어머니, 유병대 아버님, 이선자 어머님. 모두 해서 9분 다 예쁘게 꽃목걸이 걸어드렸고요. 다음은 우리 선물 증정 시간이 되겠습니다. 선물 증정 시간. 먼저 김군출 아버님, 아버님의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항상 따뜻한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고 멋진 패션으로 감동 주시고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즐겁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생애 최고의 날이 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백승연 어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언제나 활달한 웃음과 마음이 감사드리며 우리 센터의 멋쟁이 어머니로서 알려져 있어요. 항상 반짝반짝 빛나는 우리 어머니의 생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서순분 어머니, 날마다 건강하시고 행복이 넘치는 나날 되세요. 오늘 귀한 생신의 날, 최고의 날, 기쁨의 날 되세요. 사랑합니다. 라고 써주셨습니다. 다음은 최정숙 어머니, 오늘이 최고의 날 생신을 축하드립니다. 날마다 더욱 큰 사랑과 행복이 건강과 미소가 넘치시길 바래요. 진심으로 생신을 축하드리고 멋진 날 되세요. 사랑합니다. 라고 하트까지 그려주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임남옥 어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항상 행복이 넘치는 미소와 사랑으로 함께 해주심에 감사하며 늘 건강하고 좋은 일 가득가득 있으시며 오늘 생신을 맞이하여 최고의 날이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임남옥 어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우리 박성희 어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늘 건강과 행복에 가득하시길 바라고 이제 겨우 90을 <laughs> 넘었습니다. 아니, 아가씨한테 자꾸 나이 공개해도 되나 모르겠네. 예, 어머님이 좋아하시고 챙겨주시는 든든한 분들이 주변에 많이 있어서 어머니께 큰 힘이 되어주시는 것도 어머님의 복이라 생각되어요. 늘 만수무강해 주세요. 자, 다음은 임희자 어머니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역국 맛있게 드시고요. 생신날 최고로 즐겁게 아버님과 함께 한 가정에서 즐겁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행복하게 그리고 가장 많이 웃는 날 되시며 항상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자, 다음은 유병대 아버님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모습을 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 즐겁고 멋지고 소중한 추억을 많이 만드시길 바라며 늘 근명성실한 아버님 모습에 기감이 됩니다. 언제나 환하게 웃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이선자 어머니, 뜻깊은 오늘 어느 때보다 아름다운 날 되시기 바랍니다. 어느 때보다 그 자태 또한 아름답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큰 사랑과 행복이 함께 하길 바라며 항상 매일 지금처럼 환하게 웃으실 수 있는 하루하루 되십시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선물도 받으셨고요. 이제 성생신자 분께서 말씀하시는 거를 굉장히 쑥스러워 하셔가지고 나는 말 시키지 마, 말 시키지 마 그러는데요. 여기 나온 이상 한 말씀 <laughs> 하셔야 됩니다. 먼저 우리 김건칠 아버님.
오늘 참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저를 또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가 나를 80 몇 년 전에, 2년 전에 날 출생시켰는데 이 청솔 이 자리까지 오게끔 해준 건 하나님 은혜이고, 또 이 자리에 와보니까 우리 원장님 이하 또 조상무님 또 부원장님 모든 직원들이 다 하나같이 반갑게 반갑게 아침에 출근할 때에 맞아주시는 그 모든 모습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아버지와 앞으로도 더욱더 노인네들 위해서 열심히 일해주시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것을 주님 우리 하나님 자태 맡기고 우리의 건강은 여러분 다 우리 함께 건강합시다.
아멘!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백순현 어머니.
이 큰 자리를 만들어주신 청솔 감사하고요. 그리고 청솔에 있는 어르신네들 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생신 축하드립니다. 우리 서순분 어머니.
청솔의 원장님, 사모님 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자, 다음은 우리
네, 저는 청솔이 너무너무 좋아요.
최정숙 어머니.
처음 센터 탱기고부터 내가 청솔에 나왔었거든. 그래가지고 나 청솔에서 라이드를 안 해줬어요. 그래서 내가 여기 못 왔잖아요. <laughs> 내가 솔직히 오늘 지금 내가 오늘 얘기 다 할 거야. 그래서 내가 러빙으로 갔잖아. 라이드를 안 해줘가지고. 그래도 항상 원장님, 사모님 맨날 보고 싶었어. 부원장님하고. 그래서 내가 그래서 상무님 전화 한 통화에 내가 홀딱해서 이제 왔지.
아이고, 잘 오셨어요, 어머니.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잘 오셨습니다. 자, 우리 임남옥 어머니.
안녕하세요. 나 말을 못해요. 그냥 감사합니다.
똑같아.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미자 어머니.
청솔에 와서 여러분을 만나서 이렇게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해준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생일상을 마련해 주신 원장님, 부원장님, 또 스태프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여러 어르신네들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우리 유병대 아버님.
영광의 자리를 만들어주신 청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이선자 어머니.
원장님, 우리 상무님, 여러 선생님들께 감사드리며 또 우리 여기 식구들한테 감사하며 건강하게 삽시다. 많은 사랑 부탁합니다.
네.
조금만 시간을 주면 내가 돌아설 수 있게.
아싸, 아싸, 허이.
아이고, 잘 들었습니다.
그토록 다짐을 하던 날 사랑은 알 수 없어요. 사랑으로 눈먼 가슴은 진실 하나에 울지요. 그대 작은 가슴에 심어준 사랑이여 상처를 주지 마오 영원히. 끝도 시작 없이 아득한 사랑의 미로요. 흐르는 눈물은 없어도 가슴은 젖어버리고 두려움에 떨리는 것은 사랑의 기쁨인가요? 그대 작은 가슴에 심어준 사랑이여 상처를 주지 마오 영원히. 끝도 시작 없이 아득한 사랑의 미로여. 때로는 쓰라린 이별도 쓸쓸히 맞이하면서 그리움만 태우는 것이 사랑의 진실인가요? 그대 작은 가슴에 심어준 사랑이여 상처를 주지 마오 영원히. 끝도 시작 없이 아득한 사랑의 미로여.